여기 와서 보니까 시골에 다 노인들밖에 없고 앞으로 농사 지어봐야 비전도 없고 이 상태대로 살다 보면은 농민들 지금 갈 데가 없어. 그러면 이거 댐이라도 해가지고 우리가 이 좀 살아나갈 수 있는 길을 찾아가야지. 이거 앞으로 한 20년 있으면 전부 다 노인 천국이고 농사 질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는데 지금 이대로 가서는 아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댐을 하더라도 좀 빠른 시일 내에 좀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조금 한 살이라도 젊었을 때 좀 살 길이 생길 것 같아요.
산청의 대자연, 그리고 그곳에서 함께 사는 사람, 아름다운 모습은 산청군의 자랑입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운 곳이 고령화 및 인구 감소로 인하여 지역 소멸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2020년 기준 전국 228개 시군구 중에서 소멸 위험 지역은 118개로 지역 소멸은 우리 지역의 일입니다. 시천, 삼장면의 인구는 5년 연속 급격한 감소세를 보이고 있으며 시천, 삼장면은 50대 이상이 전체 인구의 70%로 산청은 2022년 기준 62명이 태어나고 664명이 사망하였습니다. 이런 자료를 기준으로 미래를 예측한다면 20에서 30년 후면 지역의 마을은 자연 소멸하고 말 것입니다. 사람이 살지 않는 땅은 거래 자체가 없을 것이며 이후 단돈 10,000원에도 거래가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20년에서 30년 뒤 지역이 소멸되어 아무런 실익 없이 떠날 수밖에 없는 비참한 현실을 맞이하는 것보다 우리 지역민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현재 부동산 가격 이상을 보장받고 지리산 물을 주는 조건으로 지역민들의 경제적 보상과 노후 복지를 보장받는 것이 현실적입니다. 댐 건설 지역의 토지 보상은 다른 어떤 것보다 높은 최고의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현재 50대, 60대, 70대인 당신의 20년 뒤에 어떤 것이 현명한 선택이며 생존의 방법이 무엇인가 생각을 해봅니다. 그 물길은 지리산에서도 가장 계곡이 깊기로 유명한 내대, 중산, 대원사 계곡에서 시작되어 덕산 입덕문 인근에 덕산댐이 건설되며 저수량은 약 12억 톤으로 남강댐의 약 4배 규모입니다. 동부경남 전체 및 부산시의 일식수 사용량은 약 180만 톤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농산물로 갖고는 수지 타산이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기후변화가 많은 재앙이 생기고 또 농촌 인구가 65세부터 80세까지 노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10년 후에는 다 돌아가십니다. 그러면은 젊은 층이 와서 우리 이 농촌을 살리지 못합니다. 뭔가 대안이 있어야 되는데 이에 따라서 우리는 댐 조성을 해가지고 관광 루트 발전을 해서 젊은 사람이 획기적으로 어떤 삶의 터전을 만들어서 살 수 있도록 댐을 반드시 조성해야 합니다.
시천, 삼장면민 전체가 고생하면서 한 해 농사를 지어도 1,000억 원의 소득을 올리기 힘듭니다. 그런데 힘들게 노력하지 않아도 하늘에서 떨어지는 비의 물값은 몇 천억이 훨씬 넘는데도 이런 물을 그냥 버리고 있습니다. 버려지는 물을 활용하면 덕산 주민은 편히 먹고 살 수 있습니다. 또한 건설의 예상 비용은 총 6조 원으로 이 중 1조 원은 댐 건설에, 5조 원은 지역 보상에 사용될 것입니다. 이는 덕산 주민 한 사람에게 10억 정도의 보상금이 지급되는 어마어마한 금액입니다. 댐 건설 기간 동안 우리 산청의 건설 경기는 물론 서부경남 전 지역에 경제 부흥이 일어날 것입니다. 덕산댐이 건설되면 쾌적한 이주단지가 조성되어 공급될 것입니다. 현재 노후된 주택을 수리 또는 재건축할 필요가 없어 그로 인한 경제적 이득도 발생됩니다. 댐 건설 후 이주민을 위한 예로 진주 삼성 뷔페에 준하는 식단을 아침, 점심, 저녁 무료로 공급 가능하게 될 것이며 복지 의료통합센터가 건립되어 보다 양질의 효율적인 서비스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런 사업의 근거는 시천면 양수발전소가 매년 시천면에 환원하는 금액이 8억에서 9억 정도인데 덕산댐은 양수발전소의 담수량의 약 170배이기에 8억에 170배면 약 1,400억으로 이중 일부인 수백억만 사용하여도 우리 덕산 주민은 호의호식하고 떵떵거리며 잘 살 수 있습니다. 일하지 않아도 비만 오면 돈이 쌓이는 곳을 자손들에게 물려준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또한 지역의 관광자원인 지리산과 댐 건설로 생성될 호수, 주변 순환도로, 유람선, 그리고 케이블카 등 나열한 5가지를 연계한다면 국내를 넘어 세계 최고 수준의 관광벨트를 형성할 여건을 갖추게 될 것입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쇠 빠지게 농사짓는 것보다 몇 배나 많은 돈을 벌고 편히 지낼 수 있는 자연 생태 관광, 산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와 연계된 일자리 창출 및 경제 파급 효과로 산청은 활기가 넘치고 인구는 유입될 것이며 지역 소멸에서 영원히 벗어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댐 건설로 인한 보상금과 더불어 해마다 내려오는 수백억의 상생기금을 활용하여 지역은 더욱 발전하고 활기 넘칠 것입니다. 덕산댐은 시천, 삼장면뿐만 아니라 산청군의 새로운 도약의 발판이 될 것입니다.
항시 생각하는 게 여름철만 되면 그 좋은 물이 전부 다 바다로 빠져나가니까 그게 참 안타깝습니다. 될 수 있으면 이 좋은 물이 우리 국민으로서 같이 갈라먹고 같이 더불어 살아야 되고 좋은 물도 같이 갈라 먹어야 되고 하니까 참 바람직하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 자식이 부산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김해에서 살고 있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생각들이 아마 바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서로가 합리적으로 생각해서 좋은 쪽으로 생각하고 합의하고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 나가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덕산댐 건설은 시천, 삼장의 미래를 위한 새로운 발전의 시작입니다. 시천 삼장 주민만이 이룰 수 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선택이며 우리의 미래입니다.